아니, 얘 잡아라고. 그치? 들어. 날, 날, 나도 들어줘. 나도 들어줘. 이 게임은 보스 같은 거 있나? 있겠지? 어, 한참 올라가네, 이번엔. 큰일 났네. 멈췄어? 진짜로? 멈췄어? 어? 달라붙고 돌아서 달라붙고 돌아서 달라붙고 돌아서 바로 고. 뭐 떨어질 것 같은데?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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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왜 온 거지? 뭐야? 제이콥 스나이더. 뭐 별 필요 없네 갖고. 아니 뭐 올라가는 것 같아서 올라가는데 일단 저기 그, 어, 뭐야, 길이 있었네? 떨어져. 뿅. 뻥. 그래서 버튼, 버튼 누르고 저기 맞으면 죽겠지? 이렇게. 오, 뭐야? 아, 꼈구나, 사이에. 아, 무서워. 뻑. 뻑. 어, 뻑. <laughs> 자, 점프, 점프인갑다. 바뀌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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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돌아서 밑으로. 자, 다음. 어, 파악을 해봅시다. 그냥 얘를 피하면 되는 것 같은데? 피해서 피해서 절로 가라. 뿅. 어? 잠시만요. 참. 아, 숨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잠시만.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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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아, 오케이. 버튼 누르고. 뭐가 바뀐 거지? 자, 버튼을 눌렀고. 조졌어! <laughs> 오케이. 뭐지? 저기를 타서 결론은 절로 가야 되네. 어? 잠시만, 이거 위로 돈다, 이거. 어? 어? 어, 잠시만. 어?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다. 나름 게임 괜찮은데요? 참신한데? 여기서는 얘를 탈 수가 있나? 어. 그러면은 머리를 타고 다음 걸로 가야겠지. 여기서 위로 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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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빤. 오케이. 괜찮았어, 괜찮았어. 나름. 나름 좋은 아이디어였어. 뭐야? 왜 하나도 안 보여? 어? 아, 이게 맵이야? 잠시만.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서 밝아질 때 한번 봐야겠어. 위로 가서 옆으로 간 다음에 앞으로 뛰어. 딱 흐르면은 그래서 여기서 뛰어. 흘러. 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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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쭉 내려가서 뛰어. 어? 얘를 한번 뛰고 옆으로 뛰고.
응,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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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어, 멍청한 짓 했다 내가. 아, 이게 아닌데. 원, 투, 원. 여기도 원, 투, 원. 원, 투, 원. 원, 투, 원. 내려가서 바로 뿅. 오케이. 자, 아, 점점 머리 아프다 이제. 큰일 났다. 계속 올라간다 얘. 어, 뭐지? 게이득? 어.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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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안젤라 파스칼. 저 정보들이 근데 뭐 도움되는 정보들은 아니네. 여기 아닌가 봐. 아씨, 위로 가야 되나 보다. 어? 오케이. 잉? 그럼 죽겠. 이게 뭔데? 어? 오. 뿅? 어? 잠시만. 그럼 얘로 얘를 먹어. 수송 가능하다. 예전 것들보다 훨씬 더 안정적이야. 아니? 거기 누구냐? 네가 어떻게 이 암산에? 어우씨, 다리 잘린 거 봐.
뭐야, 왜 다리, 다리는 왜 자른 거야? 그래서 얘가 죽었구나. 뭐 아무튼. 뿅, 뿅, X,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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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뿅. 아이고, 머리 아프다 점점. 응? 뿅, 뿅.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여기도 있네? 절로는 가면 안 되는구나. 그러면 이쪽으로 안 가고 얘가 나를 도와서 뭔가 해야 되는 게 있다. 타고 무거워지면 내가 그때 얘를 타고, 아이고 잠시만, 알 것 같은데. 어? 잠시만. <laughs> 음, 야, 왜 그래? 이렇게 되게 타이밍이랑 이게 머리를 요구하네. 아, 머리 아파. 분신체와 연결 신호는 안정적이지 않습니다. 분신체가 괴물의 머리 위에 있으면 신호를 잃게 됩니다. 다른 괴물의 머리 위에 달라붙어야만 그들과 재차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음, 그니까 괴물 둘 머리에 있어야 한단 말이네, 결론적으로. 그러니까 내가 얘를 소환하고 나도 얘 머리에 있어야 되고 얘도 제 머리에 있어야 된다. 빨리 와봐. 빡. 그래서 이렇게 해야지 작동을 한다. 이 말이지. 띠링. 밑에 문 열리겠지? 그렇지. 그러면은 얘는 뭐 나가도 되나?
응? 뭐야? 애매한, 잠시만, 거리가 애매한데? 잠시만. 자, 가서 정지. 가서 정지. 한 번 더 가서 정지. 자, 잠시만, 한 번 더 가서. 아니, 마무리. 그렇지. 그리고 밑에 문 열리겠지? 그러면 나는 이제 바꿔서 숑. 아, 이제 환, 환승. 아이, 젤리 진짜 많이 주네. 잠시만. 밑에 걸로 일단 넘어가 봐, 일단. 그리고 얘로, 어, 잠시만. 저걸 먹어야 되네. 바꿔. 내려가면은 이걸 타고 뽕! 뽕! 먹어. 이렇게 하면 이제 네 개. 에, 더블유비 랩 일원. 네. 말은 생략하겠습니다. 자, 네 개, 한 개 남았다, 이제. 한 개 남았다. 뿅. 잠시만.
이렇게 해서 겁나 떨군 다음에 빵, 빵. 안 되네. 어, 안 되겠는데 잠시만. 그러면은 이거를 얘랑 얘가 설마 묶여있나? 얘가 여기 올라가면은 얘가 올라가나? 오케이. 그러면은 얘로 일단은 매달린 다음에 붙어. 그리고 얘로 붙어. 뽕. 오케이. 아, 또 강아지들 써야 되네. 강아지. 뽕캐치도 강아지. 강아지 너무 느린데? 강아지. 자, 이번에는 그 좀만 더 올라와라. 그쪽 강아지. 그리고 붙어갔다가 바로 이 강아지. 반대로 갈 수 있나? 오케이. 뻥. 됐어. 뭐야? 어, 뭐야? 안 돼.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큰일 났어. 보스인가? 보스니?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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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사라진 게 아니었어. 뭐지? 보스다. 느낌이 보스다, 이거는. 쟤 뭐야? 뭐 어떻게 라는 거야? 어, 어, 무서워. 너 뭐냐? 뭐 어떻게 라는 거야? 어? 어? 체력이 줄었는데? 잠시만. 어? 잠시만요. 얘는 못 달라붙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되겠다. 되겠다. 아, 뭔지 알겠다. 뭔지 알겠다. 뭔지 알겠다. 결론 저 옆에 있는 쟤네들을 죽여야 되네. 잠시만. 아씨. 쟤는 필요 없는데? 이쪽 편에 나와라, 지금. 이쪽 편에 나와라. 이쪽 편에, 이쪽 편에 나와야 되는데, 지금? 아니, 잠시만. 아니. 핫, 핫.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됐다. 핫. 아니, 얘 잡아라고. 그렇지. 들어. 날, 날, 나도 들어줘. 나도 들어줘. 아씨. 아, 짜증나는데, 이거. 됐어. 어. 아. <laughs> 아니, 방법은 알겠는데 왜 못하겠어. 아야. 됐어. 뽑아줘, 이제. 아. 이런, 씨. 일단 얘를 해서 얘를 바로 죽여. 이렇게. 오케이. 확실히 맞는 것 같아. 다음에 나오면은 얘를 이제 유도를 해. 그러고 바로 갈아타. 바로. 아니, 먹지마. 오케이. 이렇게 바뀌고. 확실하긴 알겠는데 이제 아, 어렵네, 은근. 머리. 아, 이거 벽 타고 못 가나? 안 돼? 벽 타고? 거리가 안 되는구나. 아야야야. 아야야야. 한 번 더. 아씨. 저게 입으로 가는 행동을 모르겠다, 내가. 일단은 얘를 죽이고 내려오면은 그냥 붙어있자, 이렇게. 아씨, 붙어있어, 이렇게. 슉, 슉, 슉. 아. 하면은 달라붙어. 그렇지. 어, 어! 아, 이거 입으로 가는지 안 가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아, 바로 하면 되네, 그냥. 오케이. 타겟팅 잡고 매달려서 바로 잡고. 그냥 잡으면 되네, 바로. 하고 죽이고. 빡빡. 이제 쟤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나 어딨어? 아, 왜? 이쪽에 내려. 이쪽에 내려, 빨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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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씨. 됐다, 빵. 내리면 빵. 그리고 이제, 아, 빡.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됐어. 아, 이거 머리 써야 되네, 보스가. 컨트롤이 되는 게 아니네. 고마워. 뭐지? 비록 가장 중요한 목적을 잃어버렸다고 해도 우리에겐 아직 그 기억이 남아있어. 의식 깊은 곳에 담겨진 최초의 사명. 그리고 잃어버린 모든 기억을 가지고서 모든 것을 되돌려야만 해. 그렇게 얘만 남은 거야, 지금 이제? 꼬마야, 괜찮아? 갑자기 움직이질 않아서 음, 괜찮은 것 같아. 음... 이름? 뭐 아니야?
뭐 미안, 그 이름 이미 알고 있었어. 저 사우론 눈깔이 계속 뭐지 저거? 과거의 사건을 해금했습니다. 살펴보시겠습니까? 아니요. 바로 가고 싶어요 그냥. 챕터 투 갑시다.